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그 차트 분석보다는 어, 국제 시황, 지금 세계 큰 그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유월 십일이고, 저번에 영상 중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삼성전자 미중패권 중심에 서다 이렇게 올린 영상이 있었죠. 자, 근데 <clears throat> 중심에 있고요. 지금 세계 롤모델로 이제 선택을 받은 상황이고, 즉 미국 실질 세력이 유태인이잖아요. 그래서 뭐 일루, 유태인을 이제 뭐 일루미나티라고도 말하고 로스차일드 가문이라도 얘기하고, 그리고 jp모건, jp모건의 그 설립자 유태인이고, 미연준, 미연준의 구성원들이 대부분 유태인이죠. 그래서 미국 실질 세력은 다 유태인이고, 그리고 뭐지, 뭐 트럼프도 대통령 당선됐을 때 유태인 그 이스라엘 가서 그 뭐지 무슨 돌덩이에다가 키스도 하고 그랬죠. 충성을 맹세했었고, 근데 그 실질적인 세력 유태인이 한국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아시아 최초로 한국을 아시아 최초로 이스라엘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했고요. 무관세입니다. 백 퍼센트 무관세고요. 우리나라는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알고 있고, 이스라엘은 우리나라 모든 제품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관세로 에프티에이 체결을 했습니다. 완전 아시아 최초고, 이걸로 끝이 아니고 최근에 이스라엘 최대 투자 회사가 아시아 단독으로 한국 투자를 결정했는데 실제로 돈을 투입했어요. 최근에. 그러니까 끝났죠. 게임이 끝났죠. 자, 한국이 좀 안전하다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세계 경제 일 위 대국이 될 수도 있어요. 뭐, 뭐 일 위는 안 될지언정 오 위 안에는 충분히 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삼성지분 오십 퍼센트가 유태인입니다. 뭐 오십오 퍼센트인가? 그 뭐 정확하게는 변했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그 삼성을 오리고 내리는 건 그냥 유태인 마음이에요. 자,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는 거의 중국이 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거의 중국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뭘 대표하냐면 파이브지, 파이브지를 대표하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차전지를 대표하고 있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그 이제 약품들을 제조하는 업체로서 그걸 대표하고 있죠. 이게 세계 일 위, 그 약 제조 업체 중에 세계 일 위의 규모를 자랑한다고 얘기를 알고 들었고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뭐 작년까지 적자였는데 최근에 이제 정말 미래의 가치가 워낙 출중하다 보니까 이제부터 뭐 이득이 뭐 나올 거다 뭐 이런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에 뭐 다들 알고 싶지만 알고 있겠지만 지금 삼성전자의 그 뭐 테마는 파이브지입니다. 파이브지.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는 이제 언택트 사업으로, 이게 네이버 카카오 말고 언택트가 별로 없어요. 대표할 만한 게 다음이 있긴 한데 좀 힘이 약하고, 네이버 카카오가 지금 대표주로 자리 잡고 있죠. 자, 그러면 얘네가 뭐냐면 얘네가 다 폭등하고 있다고요. 최근에 폭등했죠? 자, 저번에도 삼성 그 이재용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설명했지만 어쨌든 선택을 간택을 당했습니다. 선택을 했고 이제 그걸 보여줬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이렇게 잘 된다고 해서 무조건 막 쭉쭉쭉 우상향해서 막 무조건 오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눌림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살짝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그럴 때 좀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원래 제 계획은요. 원래 제 계획은 코로나 이제 테마주 그 좀 먹고 나와서 삼성 에스디아이랑 에코프로비엠을 매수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계획에 차질이 생겼죠. 먼저 오르더라고. 얘보다 얘가 먼저 올랐어. 그래서 망했죠. 그래가지고 계획에 차질이 생겨서 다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원래 알고는 있었는데 다시 좀 정리하는 느낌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테마주가 좀 힘이 없어요. 메가리가 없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랑 에코프로비엠은 제가 아주 사랑하는 종목입니다. 이걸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받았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 확 뜰 때 제대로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에코프로비엠은 뭐 뭐지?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 에스디아이랑 단독 계약을 해가지고요. 이차전지 관련주로 거의 뭐 이차전지의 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테마주 중 대장 중에 대장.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냥 이차전지 그 자체, 뭐 S, 에스케이랑 더불어서 그걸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 테마주로 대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제 계획에는 일단 차질이 생겼고 다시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시 공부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제가 원래 생각하고 있던 거를 좀 정리해 가지고 일단 팩트부터 말씀드리면, 미국 디엔아이라고 미국 최상위 정부기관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게 보고서 발표 날짜가 아, 이천십오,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이에요. 이천십오 년. 장마치 오 년 전에 예견한 이천십오 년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에 뭐가 나와 있냐면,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서 코로나가 발생한다. 코로나라고 명칭하지 않았지만 바이러스가 발생한다고 해요. 아, 호흡기 질환, 호흡기 질환 바이러스가 발생한다고 예상을 했어요. 어, 대박이죠. 아, 이거 좀 어떻게, 음, 좀 이상하게 됐네. 어, 왜 이 번이 또 있어? 신기하네. 자, 이렇게 된다고. 자, 이천이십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서 호흡기 질환 바이러스가 발생한다 예측했고요. 그건 이제 번역을 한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인구 밀집 지역이나 동물 접촉이 많은 곳이라 예측을 했습니다. 바로 우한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게 이제 점차 확산이 돼서 세계 팬데믹이 발생한다고 예측을 했고요. 그리고 종료 시점은 이천삼십 년 전후로 종료가 된다고 그랬는데 아직 멀었죠. 앞으로 한 십 년만 기다리면 코로나가 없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종료가 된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새로운 바이러스가 무한 반복됩니다. 그렇게 예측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자세한 것도 많은데 그거는 좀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국과 미국과 싸우는 거에 관련해서도 다 예측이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이라고 있는데, 자, 빌 게이츠가 마이크로소프트를 접고 그래서 퇴사한 후에 이천십팔 년에 주커버그, 페이스북 창시자 주커버그랑 워렌 버핏 아시죠? 그 주식왕 요 세 분이 결합을 했어요. 그래서 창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단의 목표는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으로 뇌 칩이식 프로젝트를 하는 게 목표고요. 그 다음에 백신 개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개발이 목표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미 목표를 잡았죠. 네. 이미 큰 그림으로 다 그려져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 예전부터 이미 이거는 하기로 약속이 돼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달러 가상화폐 또는 은 기반 가상화폐를 상용화하는 게 목표입니다. 찾아보시면 다 써져 있어요. 이게 제 뇌피셜이 아니고 실화입니다, 여러분. <laughs> 다음에 바이러스의 목표. 그러니까 바이러스의 최종 목표는 그러니까 빅브라더 신세계 질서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계 통합된, 이게 빅브라더 세계 신질서, 이게 뭐냐면 세계에 통합된 하나의 정부, 그리고 화폐 통폐합, 그리고 개인 완전 통제. 그러니까 통제라는 게 뭐 가다 놓는다는 게 아니고 개인의 일거수 일투족, 그리고 뭐 재산, 아 이거 또 시작이야.
웹에서 찾은 내용입니다.
일거수 일투족, 개인, 그리고 뭐 그런 걸 통제하겠다는 게 아니고 뭐 어디 갔는지, 뭐 동선, 역학조사, 뭐 아니면 개인 디엔아이, 디엔에이, 디엔에이 같은 거 조사, 뭐 이런 거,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다 완전히 다 알겠다는 거죠. 세계 모든 인구에 대해서. 그래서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신세계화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팬데믹에 의한 자가격리, 무역 단절, 지금 경험하고 계시죠, 여러분? 자, 이거를 먼저 만듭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격이나 이렇게 원격 진료나 뭐 아니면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는 뭐 화상 뭐 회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사업이 활성화가 되고 이미 되고 있죠. 그리고 개인 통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 통제가 가둬놓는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역학조사 이런 거요. 개인이 어디를 갔다가 어디를 갔다 어디로 갔다 이런 거를 좀 투명하고 더 빨리 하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 하고 있죠. 이거 다 처음 듣는 게 아니죠. 근데 이게 다 오래전부터 미리 나왔던 거예요. 이렇게 할 거로. 이게 더 무서운 거죠. 근데 우리가 이거 이, 이 단어들이 어색함이 전혀 없죠, 여러분들. 특히 주식 하시는 분들은 더 친숙하죠, 뭔가? 그죠? 그리고 큐알코드, 타투. 그 큐알코드 다들 아시죠? 자, 그 큐알코드를 그 문신을 통해서 사람한테 이렇게 문신을 통해서 큐알코드를 딱 해가지고 이 문신만 딱 대면은 모든 게 다 되는, 그 휴대폰이 없어도 모든 걸 다 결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그게 지금 이제 막 생활하고 있습니다. 즉 이걸 통해서 역학조사, 역학조사를 더 활성화한다는 그걸 포장하고, 아니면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조금 더 조기 뭐 발견한다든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치료를 좀 원활하게 뭐 한다든지 뭐 어떤 저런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돼가지고 이 타투를 시킬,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아마 타투 먼저 스타트 할 것 같고요. 그게 뭐 아니라면 타투가 싫은 사람들은 링을 대신하고, 그 다음에 이게 조금 이제 활성화가 돼서 아 이거 하니까 좋다 그런 사람들의 인식이 이제 되면 그거를 뇌에다가 칩을 이식해서 뭐 호르몬을 조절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인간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면서, 그러면 그게 자연적으로 정부, 클라우드 기반에 대한 그 정부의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겠죠. 아무튼 뭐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백신 개발이나 우한 이제 뇌 칩이 이식이 되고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면 아마 그 새로운 그 뭐야 백신이 개발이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이 종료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이제 새로운 바이러스가 창궐 하고 또 다시 치료되고 또 바이러스 만들어지고 치료되고, 이런 과정이 점점 주기가 짧아지면서 반복되면서 신세계 질서가 완벽해질 때까지 아마 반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되고요. 그래서 뭐 우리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 이런 상황을 통합해 보면 결론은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SDI, 네이버, 카카오 이게 다 되려면 파이브지가 필요합니다. 그죠? 파이브지. 그리고 이게, 이게 이런 모든 게 잘 되려면 이차전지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로, 인공지능이 필요하고 인공지능 로보트가 필요한데, 인공지능 로보트에 뭐가 필요하죠?
이차전지가 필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관련주가 딱히 이렇게 막 찾아보면 별로 없어요. 좀 애매해요. 우리나라가 인공지능, 근데 인공지능도 결국 삼성전자가 지금 투자를 많이 했지 다른 회사들은 좀 미미해요. 그래서 인공지능하고 검색해가지고 테마주 검색해보셔봤자 약간 좀 애매해. 뭐 그런 경향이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이차전지고, 네이버 카카오 비대면 언택트 관련주고, 그리고 따로 이제 뭐 코스닥에 여러 등록된 바이오 관련주. 이건 왜 좋냐면 뭐, 뭐, 무한 반복이라니까요. 그리고 이 팬데믹도 이, 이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삼십 년에 해결된다는데, 이 바이오 관련주는 <laughs> 뭐 무조건 계속 그냥 영원한 테마주죠. 한 십 년간 우려먹을 테마주니까 바이오 관련주는 공부를 많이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참고인데, 이제 참고인데 사람들이 이제 뭔가 착각을 하는데 북한이랑 미국이랑 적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땐 절대 아니고요. 그러니까 근거가 뭐냐면 북한은 중국과 한국에 지금 계속 딴지를 걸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중국 시진핑이 세계에서 뭔가 이제 약간 좀 자랑하려고 이렇게 뭐 포럼 같은 거 열고 뭐 회의 같은 거 뭐 참석하고 그러면 그때마다 미사일을 쐈어요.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대통령 선거나 뭐 정치인 선거나 그때마다 미사일을 쏴요. 이상하게. 그러니까 미사일을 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사일을 쐈다는 거 잘 기억을 못 하시는 게 왜 그러냐면, 어, 뉴스에 안 나와요. 우리나라가 은근히 언론 통제가 잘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뉴스에 안 나오더라고. 근데 뉴스에 있긴 있어. 그리고 살짝 뜨긴 떠요. 뉴스가 미사일 발사했다 이렇게. 그러니까 미사일을 발사하면 덕을 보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미국이 왜 덕을 보냐? 미사일을 발사해야 사드를 배치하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그죠? 북한을, 북한 전쟁 때문에 사드 배치한다 그러면서 중국을 견제하는 거죠. 그리고 이 북한 문제가 아주 아름답게 해결이 됐을 때 당연히 정권 유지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이 표를 결정하는 아주 큰, 뭐라 그래야 되지? 선물 같은 존재죠. 북한이 미국 입장에선. 그런 느낌입니다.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결론은 빅텍이 어, 최소 한 시월까지, 그러니까 미국 선거가 십일월에 있으니까 시월까지, 한 팔, 구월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바이오로직스, 에스디아이, 네이버, 카카오, 빅텍 얘네들은요, 눌림목, 아, 좀 빠졌다 싶으면 들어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투하십시오.